안녕하세요. 오늘의 분양소식 오분티비 박팀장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안으로 전세가격이 높아만 갑니다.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높지만 턱없이 부족한 공급 물량에 최근 중소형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아파텔, 주거용 오피스텔의 수요가 늘고만 있습니다. 오피스텔 시장도 이젠 일 점 오 룸, 이 룸, 삼 룸 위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도 여러 차례 장안동 일대 오피스텔에 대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드플랏 장안은 최근 트렌드에 맞게 호텔급 인테리어와 주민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프리미엄급 오피스텔로 더 이상 다른 오피스텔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광고 문구를 내세울 정도로 차별화된 자신감으로 선보이는 오피스텔이 있어 소개합니다. 위치는 동대문구 장안동 삼백육십사 다시 삼 번지 외 일 필지로 대지 면적 사백이십오 평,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이십 층으로 총 이백육 개 호실로 공급됩니다. 총 주차 대수는 백오십이 대로 기계식 백칠 대, 자주식 사십오 대로 지하 일, 이, 삼 층의 자주식 주차시설로 초보 운전자들에게는 희소식이 되겠네요. 아파트 구조의 쓰리 베이 투 룸 위주의 설계와 넉넉한 공간을 원하는 일 인 세대를 위한 일 점 오 룸 두 가지 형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동대문구 장안동 일대는 특이한 지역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호선 장한평역 인근 지역과 장안동 사거리 상업지역으로 양분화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요 상권이 장안동 사거리에 위치하며 전철역 인근에 있으면 생활 편의시설이 조금 멀고 장안동 사거리에 있으면 전철역이 멀고 두 군데 다 약간의 리스크를 안고 있는 부분입니다. 드플랏 장안은 이 두 가지 입지 여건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중간에 위치합니다. 장안동 상업지역의 맨 끝부분으로 전철역과 상업지역의 중간에 위치하여 양쪽 모두 도보 이용이 가능한 생활권이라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 도보 십 분 이내에 전철역뿐만 아니라 쇼핑센터, 극장, 병원, 공원 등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다른 장점은 장안동에서 보기 힘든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단지 내 도서관과 피트니스 센터, 옥상공원, 반려동물 세족시설까지 입주민을 위한 차별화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또 커다란 장점으로 혁신적인 특화 설계로 일반적인 천정 높이보다 삼십 센티미터 높은 이 미터 육십 센티미터의 천정으로 높은 개방감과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드레스룸, 팬트리 등 이 오피스텔의 단점인 수납 공간을 극대화하였으며 풀옵션으로 제공되는 하이엔드급 빌트인 가전입니다. 말만 풀옵션이 아닌 에어컨부터 세탁기, 건조기, 냉장기, 쿡탑, 전기오븐, 전열교환기, 의류교환기까지 최고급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제공됩니다. 단지 일 층에 들어서는 상업시설 삼 개 호실은 층고가 구 점 삼 미터로 건물 삼 층 높이의 상가 삼 개 호실이 공급 예정입니다. 인지도 높은 한백종합건설의 시공으로 인테리어 수준이 장안동에서 보기 힘든 하이엔드급 오피스텔로 한백종합건설 주주가 총 사업비 육백오십억보다 높은 칠백팔십억 연대보증으로 책임 안심 시공으로 믿고 선택하셔도 될 것입니다. 현재 선착순 층호수 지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조금 서두르셔야 로얄 호수를 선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세한 분양 상담이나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은 대표번호 일육육육 육육칠삼으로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사를 통해 빠르고 정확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팔 제곱미터 A타입 일 점 오 룸입니다. 들어서면서 의류관리기가 바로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신발장이 있는데 일반 신발장이 아니고 팬트리형 신발장입니다. 안에 수납 공간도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들어서면 우측으로 화장실 겸 욕실로 들어가기 전에 전실이 있고, 그러고서는 안쪽에 샤워부스와 변기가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서 나오시면은 주방이 기역자형 주방이 있고요. 빌트인 비스포크 냉장고하고 오븐 겸용 전자레인지, 그리고 세탁기까지 일체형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예, 쿡탑도 보이고요. 쭉 보시면은 식탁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 점 오 룸 거실인데요. 천장 높이가 일반 천장보다 삼십 센티미터 높다고 표시를 해놨네요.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도 공간이 작지를 않고 슬라이딩 도어를 이용해서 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룸은 보시면은 안쪽에 여기도 역시, 어, 옷장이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그리고 안에 그 서랍 겸 화장대까지 구비가 되어 있네요. 일 점 오 룸이지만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깔끔하게 보이죠? 일 점 오 룸이었습니다. 사십팔 제곱미터 B타입 투룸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들어서면서 우측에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이 삼 단 서랍, 삼 단 신발장이네요. 굉장히 키 높이로 들어가 있고요. 들어서면 바로 우측으로 또 욕실이 보입니다. 화장실 겸 욕실이 아까 일 점 오 룸보다 훨씬 크네요. 좀 더 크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라고는 하지만 그렇게 작지 않고요. 활용도 높게 생겼고요. 거실도 커다랗고, 이 투룸의 특징은 주방이 십일자형 주방입니다. 주방 공간이 굉장히 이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안쪽으로 활용도도 높고요. 뭐 식탁뿐 아니라 테이블까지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본으로 다 써있죠. 어, 오븐부터 전자레인지 뭐 다 있고요. 이 밑에 식탁 밑으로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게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있고 그 옆으로 세탁실로 쓸 수 있는 아래 위로 세탁기, 건조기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 붙을 때 이렇게 닫아 놓을 수 있어서 깔끔하게 보이고요. 거실입니다. 소파를 놓고도 굉장히 공간이 커 보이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천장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 높다는 천장 표시를 해놨고요. 천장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게 안방인데요. 안방을 들어가시면은 안방이 굉장히 큽니다. 작은 방의 길이 따지면은 일 점 오 배 정도 되고요. 안에 옷장을 팬트리용으로 해서 굉장히 드레스룸을 만들어 놨습니다. 안에 공간이 크죠. 그리고 의류관리기인 스타일러스가 그 안쪽에 들어가 있네요. 투룸은. 그래서 굉장히 큰 드레스룸 겸 팬트리가 있고요. 투룸이었습니다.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아무래도 거실 공간하고 주방이 굉장히 구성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살림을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호응도를 높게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감사합니다. 투룸이었습니다.